육십 대 여성, 나답게 빛나는 패션, 진짜 변화는 지금부터. 어느 날 거울 앞에 선 나를 보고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언제부턴가 옷을 고르는 게 두려워졌구나. 하지만요, 패션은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자존감의 언어예요. 오늘은 육십 대 여성이 옷으로 인생을 새로 디자인하는 방법. 현실적으로 그리고 따뜻하게 함께 풀어볼게요. 일 장. 육십 대 여성의 패션 회복의 심리학. 사람의 기분은 입은 옷의 색에 따라 바뀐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영국 런던대 연구에 따르면 밝은 색 옷을 입은 사람은 사십삼 퍼센트 더 긍정적인 감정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밝은 색은 스스로를 빛나게 하는 신호를 두뇌가 즉각 인식하기 때문이에요. 따뜻한 베이지, 코랄, 연한 민트색은 육십 대 피부톤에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봄엔 파스텔 톤, 여름엔 린넨 계열의 내추럴 톤, 가을엔 버건디, 카멜, 올리브, 겨울엔 크림색 코트로 밝게 마무리하세요. 이건 단순한 패션 공식이 아니라 감정 회복의 공식이에요. 옷이 밝아지면 표정이 밝아지고 표정이 밝아지면 행동이 달라집니다. 그게 바로 패션의 심리치유력이죠. 이 장. 현실 감각 있는 육십 대 체형별 스타일링. 패션 잡지에선 이렇게 입으면 예쁘다고 말하지만 실제로 입어보면 왜 나는 다르게 나오지 싶죠. 그건 체형 구조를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일. 상체가 통통한 체형. 팔. 가슴, 복부 중심. 루즈핏보다 적당히 핏된 브이넥 블라우스를 선택하세요. 단추형 셔츠보다 밴딩이나 절개선이 있는 니트형 블라우스가 체형을 자연스럽게 잡아줍니다. 레이어드 금지. 상의 두 겹은 상체를 더 부풀려 보여요. 이. 하체가 통통한 체형, 허벅지, 엉덩이 중심. 허벅지를 감싸주는 세미부츠컷 팬츠가 가장 날씬해 보입니다. 긴 블라우스 대신 힙 중간선까지 오는 기장을 선택하세요. 무늬는 세로선 패턴으로 시선을 위로 끌어올리면 오케이. 삼. 전체적으로 마른 체형. 볼륨 있는 소재, 예를 들어 트위드, 린넨, 니트 등을 활용하세요. 루즈핏 재킷에 얇은 스카프 하나면 충분히 우아합니다. 허리선을 살짝 강조한 벨트로 체형 중심을 만들어주세요. 사. 키가 작고 체형이 균형 잡힌 경우. 짧은 상의 하이 웨이스트 팬츠는 다리 길이 효과 최고 조합입니다. 너무 큰 옷은 오히려 작아 보이게 함으로 피하세요. 작은 가방과 낮은 굽신발로 전체 비율을 낮춰 안정감 있게. 삼 장. 옷으로 나이보다 젊어 보이는 다섯 가지 기술. 일. 밝은 색을 얼굴 가까이에. 스카프나 카라, 목선 근처에 밝은 색이 있으면 피부가 환해 보여요. 피부톤과 가까운 소프트 베이지, 연핑크, 아이보리가 효과적이에요. 이. 팔꿈치에서 손목 노출은 젊음의 상징.
팔 전체가 보이기보다 살짝만 보이는 칠부 소매가 가장 세련돼요. 손목시계나 bracelet 하나로 시선 분산 효과도 있습니다. 삼. 길이가 아니라 비율이 중요합니다. 치마는 무릎 아래 오 센티미터가 가장 안정적이에요. 바지는 허리선보다 삼 센티미터 높게 올리면 다리가 길어 보입니다. 사. 네크라인으로 얼굴선을 디자인하세요. 브이넥은 갸름함을, 라운드는 부드러움을, 스탠드는 품격을 줍니다. 하루 기분에 따라 바꿔 입어보세요. 오 원 플러스 원 법칙으로 세련되게. 전체 색상은 두 가지 톤까지만 유지하세요. 예, 베이지 플러스 화이트, 블랙 플러스 카멜, 네이비 플러스 크림. 이 간단한 법칙이 센스 있는 사람처럼 보이게 하는 비결이에요. 사 장. 패션은 건강과 직결된다. 불편한 신발은 무릎과 허리를 망칩니다. 육십 대 여성에게 가장 좋은 신발은 굽 삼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 발볼이 넓고 뒤꿈치가 안정된 디자인. 이 조건만 지켜도 하루 보행 균형이 달라집니다. 가방은 기억의 물건이 아니라 균형의 도구입니다. 한쪽 어깨로만 매면 척추가 휘어요. 양손 번갈아 들거나 크로스백으로 무게를 분산시키세요. 화장은 옷과 이어집니다. 의학적으로 자신의 모습을 긍정적으로 인식할수록 혈압이 안정된다는 결과도 있어요. 즉, 꾸밈은 단순한 겉모습이 아니라 건강관리의 한 방법이에요. 오 장. 패션은 삶을 바꾸는 언어. 한 시청자가 이런 댓글을 남겼습니다. 십 년 동안 검은 옷만 입었어요. 그런데 영상 보고 베이지 니트를 입었더니 남편이 요즘 얼굴이 환해졌다고 하더군요. 그 말 한마디가 자신감을 돌려줬대요. 이게 바로 패션의 힘이에요. 옷 한 벌이 사람을 바꾸진 않지만 그 옷을 입은 순간의 나의 자세가 인생을 바꿉니다. 나는 이제 나를 위해 예쁘게 입을 거야. 이 한마디가 당신의 인생 이막을 여는 문장이 됩니다. 육 장. 실전 하루 코디 예시. 월요일 시장이나 병원 가는 날. 연그레이 니트, 베이지 팬츠, 흰 운동화. 편하지만 단정, 깨끗한 인상으로 호감 상승. 수요일 친구들과 점심 약속. 아이보리 블라우스, 네이비 슬랙스, 진주 귀걸이. 세련됨, 얼굴빛 환하게. 금요일 혼자 카페 나들이. 린넨 자켓, 플리츠 스커트, 로퍼. 단정한 여유, 나를 위한 시간의 상징. 주말 외출, 산책 전시회 등. 브라운 니트, 아이보리 팬츠, 스카프 포인트. 활동적이면서도 우아하게. 이런 코디는 단순해 보여도 정리된 인생의 느낌을 주는 패션이에요.
칠 장. 나를 사랑하는 옷의 힘. 오늘 당신의 옷장엔 몇 벌의 기억이 걸려 있나요? 그 기억이 당신을 위축시킨다면 이제 보내주세요. 대신 지금의 나를 웃게 하는 옷 한 벌만 남기세요. 패션은 결국 나를 다시 껴안는 일이에요. 그 옷을 입는 순간 당신의 어깨가 펴지고 세상은 당신을 다르게 봅니다. 육십 대의 패션은 젊음을 흉내내는 게 아닙니다. 세월이 빚은 나를 인정하고 그 안에 숨은 품격을 꺼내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건 거울 앞에서 오늘 미소 짓는 당신의 얼굴로 완성됩니다.